논산 족구단의 공격. 유재성의 토스 넘어차기 약간 빗맞았습니다. 논산 족구단의 공격 정청식
이제 방금 보신 것과 같이 <clears throat> 논산의 정청식 선수 같은 경우는 뛰어서 가위차기 형태로 뛰어차기 형태고요.
넘기지 못했습니다.
정통파 뛰어차기죠. 저렇게. 그 다음에
토스 정청식 성공.
아, 좋아요.
저건 뭐 정청식 선수의 저 공격은 막을 수 없죠.
예, 저것이 바로 정청식 선수의 주특기, 주무기가 되겠습니다. 뛰어서 발등으로 각을 완전히 틀어주는 이런 공격은 뭐 수비가 손을 댈 수가 없어요.
네. 발등으로 그 발목을 꺾으면서 각을 날카롭게 가져갔습니다. 가볍게 넘겼습니다.
예, 아산에서는 1세트 잘했었는데요.
김정호 머리로 신승모가 밀어주고 토스 나눠차기 김정호 받아냈습니다.
아, 좋아요. 아, 받아냈어요.
자, 한 차례 바운드 시키고 정청식 다시 받아내고 있는 아산족구단 신승모 머리로 넘깁니다. 토스 안쪽에 공격 정청식 파인플레이.
아, 예. 아, 역시 정청식 선수 뛰어차기 제대로 나왔죠?
자, 뛰어차기가 발등에 걸리면서 성공입니다.
예, 아주 깨끗하죠?
군더더기 없는 그런 동작이에요.
예, 저것은 뭐 교과서예요. 지금 뭐 논산의 그 점수를 득하게 된 배경을 잘 보면은 이 점수 같은 경우는
점수를 리드합니다. 5점 차. 넘어차기 바운드 높습니다. 받아내고 있는 논산족구단. 자, 그대로 정청식.
아, 좋아요. 아, 최재엽 선수 자리 잡았어요. 아, 왼발.
임성길 왼발.
예.
다시 임성길이 유재성 올려주고 넘어차기 성공.
아, 좋습니다.
김정호, 오늘도 김정호 선수와 정청식, 정말 그 화려한 공격을 계속 보여줍니다.
요 전의 상황을 잠깐 비춰보면
하고 있습니다. 자, 머리로 리시브가 됐고 토스 정청식 성공.
아, 좋아요.
오늘 뭐 공격수 논산족구단의 정청식, 아산족구단의 김정호, 이 공격수들의 신구 대결 볼만합니다.
그렇죠. 정청식 선수 정통파 족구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정호 선수라든가 요런 저 아산팀 같은 경우는 신예 선수들이면서 공이 닿지를 못하고 그냥 넘어왔어요. 정청식 선수 아쉬워하죠.
이하영의 토스 정청식. 네, 지금은 정말 노련한 정청식의 기술을 봤습니다.
지금 이번 게임 같은 경우는 논산의 정청식 선수의 발놀림을 이것저것을 다 볼 수 있는 화려한 표를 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공격 도움이 그 김정호 쪽으로 쭉 밀지 않습니까? 토스 정청식. 자, 발을 댔고 임성길.
아, 뛰어 넘어오나요? 넘어오나요?
자, 이것은 어려워요. 임성길까지는 터치가 됐지만 지금 정청식 선수는 2단 앞차기의 그 기법으로
자, 보시죠.
직선 공격을 선택하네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뛰어 발등 비켜차기입니다.
네,
저거는 최고의 고난도 공격 기술입니다.
체공 능력을 10분 발휘한 정청식.
예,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수의 타임을 뺏는 공격법이죠.
한 점만을
김정호 선수가 볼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살짝 놔도 됐었는데요. 아, 좋아요.
안쪽에 그러나 쫓아가서 체제 받고, 자, 2단 머리로 넘겼습니다.
야, 넘겨야죠. 그렇죠. 최재엽 선수 수비 위치 잡았었죠.
정청식 성공.
아,
또 한 번의 특기가 나오네요.
역시, 예.
내려차기 뛰어차면서 발목을 꺾습니다.
정청식 선수, 상대 수비 허점을 노렸어요. 요전에 그를 찾기 때문에 요번에는 안 오겠지. 그래서 또다시 그 각으로.
네,
예.
넘어차기. 자, 뒤쪽에서 오른쪽 수비수 박영수 잘 받았습니다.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바로 세팍타크로의 롤링 스파이크 타법이 되죠.
네,
근데 예, 김정호 선수 같은 경우는 족구로 약간 변형을 해서 아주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어요.
임성길. 발코. 김정호 쪽으로 가볍게 연타 밀었습니다.
아, 잘 받았어요.
정청식, 임성길 네트 걸립니다. 7대4가 됩니다. 또 저것은 좀 터치가 됐었어야 되는데요. 임성길의 공격, 파란쪽 공격.
그렇죠.
자, 어렵게 2단으로 정청식
아, 박영 선수 좋아요.
토스 김정호 받았습니다.
받았죠? 올려야죠? 가야죠?
정청식,
좋습니다.
신승모 올려주고 다시 김정호 네트 맞고 들어옵니다. 투바운드 되면서 공격 성공. 진출할지 김경현의 발코 공격 살려내고 머리로 넘깁니다.
넘겨야죠?
정청식 넘어왔습니다. 기회인데요. 논산족구단 정청식 때려차기.
받아 올렸네요. 편안하게. 그렇죠.
넘어왔습니다.
예, 파인 플레이.
토스 김경현 연타. 김정호.